걸었어! 걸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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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덩어리다. 오케이. 오, 좋아요. 와, 이게 수심 가장 얕은 데인데 수심 사십에서 오! 허리급 되겠는데 무조건? 야, 뜰채 없는데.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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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차, 카메라 돌고 있어. 와, 으아, 떨어졌다. 뜰채 준비해야겠어요. 아. 대시 이 번 촬영은 충청남도 천안의 외래어종이 서식하는 베스터에 와 있습니다. 굉장히 여건이 좋습니다. 어, 이곳이 본류에서 들어와서 둠벙 형식의 상류라고 봐야 되겠죠. 어, 산란철, 산란기 특수를 맛볼 수 있는 아주 A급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탐색차 지렁이를 넣어보니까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그리고 배스가 지금 굉장히 좀 많이 움직이는데도 불구하고 지렁이 미끼에 배스가 다행히 지금 입을 안 댑니다. 그래서 오늘 붕어를 이쪽 수초 안쪽까지 깊숙이 지금 계속 들어와 준다면 지렁이 미끼에 좋은 조황을 볼 수 있을 거라는 어, 그런 예감이 예상이 듭니다. 봄철 산란기 끝자락 마지막 낚시를 이곳 천안 베스터에서 대시 좋은 붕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좋은 그림 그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으아! 야! 한 마리 나옵니다. 아까 떨어뜨렸던 자리에서 또 입질이 들어왔네요. 이번엔 찌가 들어 누웠어요. 찌가 들어 누워가지고, 야, 사이즈는 별로 이렇게 큰 것 같진 않아요. 사이즈는 별로 안 크고 지금 총알처럼 올라오는 입질들이 있어요. 근데 가짜, 가짜 입질들이 좀 있네요. 뭐 그냥 뜬금없이 뚱뻑 하고 튀어 올라오고. 요건 산란을 했, 했습니다. 요 붕어 같은 경우는 딱 턱걸이 됩니다. 에, 뭐, 뭐 지금 첫 수라서 뭐 그렇게 사이즈가 중요하진 않아요. 그래도 산란, 산란을 막 마친 아주 피곤한 붕어, 아주 체구도 좋고 튼실합니다. 가겠습니다. 가세요. 가, 가.
물색도 굉장히 좋고 수심이 한 오, 육십 돼 보이는데 고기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었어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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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좋다. 붕어 좋아. 붕어 좋아. 야, 기다린다. 붕어 좋아요. 우와. 훌륭한 붕어 나오네. 자, 아, 해가 떠오르니까 아주 지금 잡어 입질이 좀 있었어요. 뭐 계속 튀어 올라와서 허챔질을 몇 번 했는데 이거 붕어 아니다, 이런 입질을 할 수 없다 그랬었는데 역시 붕어는 아주 시원하게 올려줍니다. 삼십오가 조금 모자라네요. 한 삼십사 점 구 정도 나오는 붕어입니다. 지금 사십 대 지금 정면에서 약간 왼쪽으로 틀은 데에서 글루텐 먹고 아주 지렁이 입질이 없어가지고 혹시 몰라서 지금 글루텐을 넣어봤더니 어, 현지 분들께서 글루텐에 좀 반응이 좋다 그랬는데 역시 어, 현지 분들 말들 들어야 됩니다. 글루텐을 먹고 아주 좋은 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사이즈는 삼십사 점 구 정도 나옵니다. 삼십오가 조금 모자라는 붕어. 자, 좋습니다. 잘 가라. 고맙다. 이야, 가라. 어, 낮 시간에 조황이 뭐 생각보다 이렇게 좋진 않았습니다. 보니까 주변 조사님들도 뭐 이렇게 고기를 낚는 모습을 제가 못 봤는데요. 어, 아무래도 좀 살치, 저는 낚지를 못했는데 옆 조사분들 보니까 살치를 낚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총알처럼 아까 좀 입질이 올라와서 이게 찌가 왜 이렇게 까불지 했는데 어, 잡어 살치의 입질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지금은 조금 잠잠해졌고 어, 낮 낚시에 한 세 수 정도 이제 떨어뜨린 것까지 세 수 정도 낚았는데 전체적으로 보니까 이 본대랑 연결돼 있는 어, 끊어진 부분에선 거의 입질이 없고 수심이 아주 얕은 오십, 육십 권의 아주 찌든 곳, 그곳에 캐스팅해야지 입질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얕은 곳까지는 아직 고기는 노는데 어, 시간이 시간인지라 어, 바닥이 지금 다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짧은 데는 지금 입질이 없고 지금 중앙에 한 삼십팔 대, 사십 대, 사십이 대 어, 요런 칸수에서 지금 입질이 고루 들어오고 있습니다. 밤에는 오히려 짧은데, 아주 짧은데 삼십이 대, 이십팔 대, 이십육 대, 이십사 대 요런 데에서 조황이 좋았습니다.
이야, 자른데요? 밤에 이런 사이즈가 나오면 골치 아픈데 지금 아홉 시가 돼서 첫 수가, 야, 이거 뭐 놀이터에서 나오는 사이즈가 나오네. 이야, 뭐 오도 방정으로 입질하길래 살치인 줄 알았더니, 아, 지금 아홉 시경에 지금 처음으로 붕어 입질을 받았어요. 그런데 아주 붕어는 예쁘네요. 그래도 붕어가 나왔다는 게 어딥니까? 아, 힘을 하도 못 쓰길래 살친가 싶었더니 아주 귀여운 저녁 배스터 천안에서 붕어가 나왔습니다. 아담하네요. 아주 그래도 기분 좋습니다. 생각보다 밤낚시가 굉장히 안 돼요. 제가 현지 분들은 물론 낮낚시를 위주로 하시긴 하시는데 아무래도 짬낚시를 많이 하시니까 다 철수를 하시길래, 아, 오늘 아무래도 내일 평일이니까 그래서 당연히 철수를 하겠지 싶었는데 아무도 없어요, 지금 저밖에. 역시나 밤낚시가 조금 안 되니까 저녁에는 잘 낚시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현, 현재 상황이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뭐 시즌 되면 밤낚시가 되겠죠. 지금 아홉 시까지 해본 결과, 야, 입질이 거의 뭐 두 시간에 한 번? 그리고 살치가 지금 너무 많아요. 막 그냥 뚱벅뚱벅 튀어 올라오고 예신도 없이 그냥 총알처럼 막 제트기처럼 핑 쏘고. 야, 붕어 그래도 귀엽습니다. 자, 좋은 붕어입니다. 자, 방생하겠습니다. 가세요. 야, 우와, 크다. 어휴, 아니네. 야, 난 힘 좀 쓰길래 큰 줄 알았더니 하여튼 청년들이 당차야. 아, 힘 좀 쓰길래 큰 줄 알았더니. 자, 저녁에 나온 두 번째 붕어입니다. 야, 글루텐을 지금 쓰고 있거든요. 입질이 지렁이 너무 반응이 없어서 지금 글루텐을 쓰고 있는데 조금 글루텐의 씨알이 자른 느낌이 드네요. 그래도 아주 입질 표현은 좀 살치가 막 중간중간 계속 덤벼요. 그래서 붕어랑 살치랑 입질 표현은 반드시 틀립니다. 뭐 낚시를 경험해 보신 분은 누구나 알겠지만 조금 살치 입질을, 살치 입질들은 대번 빨라요. 자, 저녁에 나온 두 번째 붕어입니다. 자, 가라. 고맙다. 오우, 잘 간다.
계속 허챔질을 많이 했는데 말도 안 돼. 밤에도 거의 살치였어요. 거의 잡어 입질이 굉장히 심했고, 어, 오전에 돼서야 동이 트고 여덟 시, 아홉 시에 접어들면서 아주 정확한 붕어 입질들이 어, 계속 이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아침 첫 붕어입니다. 야, 아직도 살치들이 덤벼요. 뭐 지금 진으로 들어오는 붕어 입질이 간파가 안 돼요. 막 팽팽 쏴 올리는 입질이 아직도 계속되는 와중에 이것도 쭈삣쭈삣거리길래 또 살친가 했더니 아침에 첫수 생각보다 밤낚시가 그렇게 안 됐습니다. 제가 새벽 세 시까지 계속 버텼는데 잡어 입질에 시달려서 뭐 거의 의자에서 녹초가 된 상태에서 동이 트면서 삼 번대에서 한번 좋은 거 걸었었는데 랜딩 도중에 터졌고, 다시 한번 아침에 해가 떠오르기 전에 한 마리 나온 좋은 붕어입니다. 자, 방생하겠습니다. 아, 가라. 입질한다, 입질한다, 입질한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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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야, 강제 진압을 하려고 랜딩을 했더니 바늘이 펴졌어요. 이게 강하게 챔질하고서 잡아 당기면 펴지는 바늘들이 있어요. 제가 오늘 옥수수 낚시를 주로 하다 보니까 바늘을 뱅어돔 오 호, 육 호를 주로 쓰는데 지렁이를 좀 깨다 보니까 바늘 묶은 게 없어서 진우 이제 강섬동 <clears throat> 바늘 지금 이 호를 활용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쓰는 바늘이 지금 계속 쭉쭉쭉쭉 펴져요. 아까도 지금 저쪽에서도 펴지고, 지금 바늘이 작더라도 지렁이 한 마리를 껴서 제가 원래 쓰는 바늘을 좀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늘이 뭐 자꾸 쭉쭉쭉 뻗어집니다. 이야, 붕어 좋다. 드디어 한 마리 제대로 거는구나. 지금 바늘을 지금 바꾸는 도중에 찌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이야, 붕어 진짜 좋다. 잠깐 잠깐 있어봐라. 이야, 조금 챔질 타임을 늦게 가져갔어요. 뭐 지렁이를 지금 한 마리씩 다 꿰긴 했는데 바늘이 작아서 챔질 타임을 조금 늦게 가져갔더니 완전히 지금 삼켰습니다. 아, 붕어 좋습니다. 요런, 요런 사이즈들은 확실히 힘을 아주 장사처럼 써요. 아, 아침에 몇 번을 지금 계속 바늘이 펴지고 수초 걸리고 좋질 않았는데 그래도 한 일곱 시가 조금 넘어서면서 아주 훌륭한 사이즈 한 마리 낚아냈습니다. 자, 삼십삼 점 오 방생하겠습니다. 자, 가라. 야, 야, 우와. 올라와라. 바늘 바꿨다. 바늘 바꿨어. 치, 우와.
바늘 바꾸니까 조금 나네요. 이야, 진짜 아침이 돼서야 이제 붕어다운 붕어가 나옵니다. 자, 야, 바늘 바꾸니까 안 뻗어지고 아주 그냥 시원하게 잡아 당깁니다. 붕어가 진짜 좋네요. 뭐 흠잡을 데 없이 너무 깨끗하고 너무 예쁩니다. 아, 요것도 사이즈가 뭐 삼십 한 이 정도 나오겠네요. 아까랑 비슷한 체구의 붕어입니다. 좋습니다. 지금 아침이 되면서 몇 번 좀 떨어뜨린 이후에 좋은 붕어를 좀 계속 낚고 있는데 지금 해가 뜨면서 좀 입질이 확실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살치들이 조금 빠진 느낌이거든요. 좀 부지런히 좀 아침 낚시를 더 이어가겠습니다. 자, 야, 이거 뭐 가물치 나오고 붕어도 나오고 낚시 재밌네. 이래서 낚시하죠. 저기 깊숙이 넣은 곳들이 거의 효자대네요. 저 터진 곳에서는 입질이 거의 안 들어옵니다. 이야, 붕어 좋습니다. 이것도 월척 되겠습니다. 아침에 계속 좋은 사이즈. 어제 밤에는 씨알이 잘더니 아침 되고서는 씨알이 다 훌륭합니다. 자, 고기들이 전체적으로 아주 얕은 수심 오십, 육십 권에서 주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야, 감았다. 감았 떠라 떠라 떠라. 아, 크다. 떠, 강제 나와 나와 나와. 아, 힘 무지하게 쓰네. 오, 이거 조금 사이즈 좋은 것 같은데.
야, 조금만 강제 집행을 안 하면 그냥 막 꾹꾹꾹꾹꾹꾹 쳐박네. 아, 야, 붕어 너무 좋다. 야, 붕어가 진짜 완전히 지금 우안 쪽은 완전히 다 바보예요. 우측 쪽 터진 데, 본대랑 연결된 데에서는 거의 입질이 없고 완전 찌든 데 어거지로 그냥 쭈삐쭈삐쭈삐 바닥에 들어가서 누르면은 거기서 여지없이 올라옵니다. 자, 오전에 좋은 붕어 계속 바늘 바꾸고 이제 펴지지도 않고 아주 정확하게 랜딩하고 있습니다. 자, 여지 없다 입질. 지금 카본 삼 호에 아주 강한 합사 이 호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일단 채비는 그런데 목줄은 일단 안 나가요, 절대. 그냥 뭐 강제 집행이죠. 야, 고기가 너무 좋아요, 여기 진짜. 야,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 고기가. 어, 난, 낮에 한 여섯 수 정도 허리급 사이즈 조금 못 미치는 것들 삼십이, 삼 다 사이즈 비슷하네요. 어제 오히려 낮낚시에 나왔던 사이즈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한 마리 처음 잡았을 때가 제일 컸고, 그 다음에 나왔던 주종들이 뭐 삼십오, 사 이런 것들이었는데 아침에는 삼십이, 삼, 조금 크면 삼십사. 아, 그래도 뭐 진짜 이 손맛이 죽여줍니다. 고기 최고, 힘 아주 훌륭합니다. 자, 방송이 나가고 한두 주 정도 이런 좋은 조황이 이어질 거라 생각을 합니다. 아마 낮낚시 조황이 좋으니까 어, 동트면서 새벽 낚시를 좀 집중적으로 지렁이 미끼를 활용, 활용해서 낚시를 하시는 것이 주요할 것 같습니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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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우와! 아, 마지막 가는 인사를 해주는구나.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뭐 계속 나오긴 하는데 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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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좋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뭐 계속 붕어 입질은 들어오는데 어, 시간이 현재 아홉 시입니다. 아마 열 시, 열한 시까지도 입질이 들어올 것 같아요. 낮낚시 조황이 생각보다 굉장히 좋습니다. 어, 손맛도 실컷 보고 아주 좋은 그림에서 좋은 힐링합니다. 오늘 대시 이곳 천안 배스터에서 좋은 그림 그리고 간다. 자!